안녕하세요, MZ몽입니다. 어제 유튜브 추천픽으로 키움 프렌, 삼성 승, 엔씨 승을 추천드렸는데 삼성과 엔씨 경기는 취소가 됐고 키움 프렌은 적중했네요. 소통방에서 강승부라고 말씀드린 엘지 마엔 들어와줘서 적중에 성공했고 소액으로 로또 배팅 추천드렸는데 와, 키움이 아쉽게 안 들어왔네요. 유튜브 픽 추천드린 대로 프렌 갔으면 적중이었는데 너무도 아쉽습니다. 앞으로 소통방에서 주력 픽과 로또 픽 공유해드릴 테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십삼 일 국내 야구 분석 시작합니다. 먼저 롯데와 삼성의 경기입니다. 롯데는 윌커슨을, 삼성은 황동재를 예고했습니다. 윌커슨부터 체크해 봅시다. 윌커슨은 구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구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삼성전에 두 번 등판해 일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칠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금요일 등판 시 삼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팔공으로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황동재를 체크해 봅시다. 황동재는 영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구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엔씨전 오 이닝 이 실점으로 준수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한 번 더 기회를 받았습니다. 선발 매치업에서 누가 봐도 윌커슨이 앞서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황동재는 대체 선발이며 상대가 엔씨여서 그런 거지 최근 타격감이 좋은 롯데 상대로는 조금 버겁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윌커슨에게 우세를 주겠습니다. 롯데는 최근 한 주간 팀 타율과 팀 오피에스가 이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삼성은 최근 한 주간 팀 타율 삼 위, 팀 오피에스는 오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최근 타격감에서는 롯데가 앞서 있습니다. 삼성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지만 전체적인 타선 밸런스를 생각하면 롯데가 앞서 있기 때문에 롯데에게 우세를 주겠습니다. 롯데는 불펜 더블유에이알 사 위, 불펜 평균 자책점은 삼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삼성은 불펜 더블유에이알 칠 위, 불펜 평균 자책점은 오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최근 불펜에서도 더 좋은 건 롯데고 마무리 김원중이 최근 들어 그나마 안정감을 찾았기 때문에 롯데에게 우세를 주겠습니다. 선발 매치업에서 윌커슨이 황동재보다 당연하게 앞서 있으며 최근 타격감과 불펜의 안정감까지 롯데가 좋은 상황입니다. 현재 롯데 승 해외 배당이 일 점 오인데 과연 메리트가 있나라고 따져봤을 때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롯데 정배 가서 이득 본 적이 드무네요. 따라서 삼성이 순위도 더 높기 때문에 삼성의 프렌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케이티와 에스에스지의 경기입니다. 케이티는 고영표를, 에스에스지는 김광현을 예고했습니다. 고영표부터 체크해봅시다. 고영표는 삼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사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에스지전에 두 번 등판에 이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영 점 육사를 기록하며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광현을 체크해 봅시다. 김광현은 칠 승 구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삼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전에 두 번 등판에 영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공구를 기록하고 있고 홈구장 문학에서 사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일팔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케이티는 최근 한 주간 팀 타율 칠 위, 팀 오피에스는 팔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에스에스지는 최근 한 주간 팀 타율 십 위, 팀 오피에스는 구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최근 타격감이 안 좋은 두 팀입니다. 에스에스지는 팀 분위기까지 별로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따라서 타선은 무승부를 주겠습니다. 케이티는 불펜 더블유에이알 오 위, 불펜 평균 자책점은 팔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에스에스지는 불펜 더블유에이알 이 위, 불펜 평균 자책점은 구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케이티보다 에스에스지 불펜이 더 안정적인 것은 맞다고 생각이 드는데 만약 필승조가 아닌 추격조나 패전조가 나오면 케이티도 해볼만은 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오늘은 뭔가 투수전 냄새가 나기 때문에 필승조가 더 좋은 에스에스지에게 우세를 주겠습니다. 고영표와 김광현, 최근 두 투수가 믿음직하지 못한 것은 사실이지만 고영표는 에스에스지전에 강했으며 김광현은 그러지 못했고 최근 타격감이 두 팀 모두 안 좋지만 더 나은 쪽은 케이티이기 때문에 케이티의 승리를 추천드리고 만약에 기준점이 십 점 오라면 언더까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한화와 두산의 경기입니다. 한화는 와이스를, 두산은 시라카와를 예고했습니다. 와이스부터 체크해봅시다. 와이스는 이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팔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산전에 한 번 등판에 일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영 점 공공을 기록했고 최근 두 경기에서 안정감을 보여준 모습이긴 합니다. 시라카와를 체크해봅시다. 시라카와는 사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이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화전의 첫 등판이며 잠실 홈에서 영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칠 점 칠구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라카와가 직전 등판 볼 배합을 바꾸면서 호투를 한 것은 맞으나 아직 불안함이 있는 투수며 와이스도 제 개인적으로는 별로인 투수라고 생각을 하지만 최근 두 경기에서 안정감을 찾았기 때문에 와이스에게 우세를 주겠습니다. 한화는 최근 한 주간 팀 타율 오 위, 팀 오피에스는 삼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두산은 최근 한 주간 팀 타율과 팀 오피에스가 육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최근 타격감은 한화가 좋은 상황인데요. 특히 장타력 부분에서 한화가 최근만 보면 더 낫기 때문에 한화에게 우세를 주겠습니다. 한화는 불펜 더블유에이알 일 위, 불펜 평균 자책점은 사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두산은 불펜 더블유에이알 삼 위, 불펜 평균 자책점은 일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두 팀 모두 불펜이 리그에서 상위권이며 필승조도 탄탄한 편입니다. 따라서 무승부를 주겠습니다.
선발 매치업에서 와이스가 시라카와보다 앞선다고 보여지고 최근 탄력감이 한화가 괜찮은 반면 두산은 부진하고 불펜도 서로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와이스만 무너지지 않는다고 하면 잠실에서 두산 상대로 은근 강한 한화가 승리할 것 같아 한화승을 추천드리고 시라카와의 호투까지 더해진다면 불펜이 튼튼한 두 팀이 저득점 양상이 나올 것 같아 언더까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MZ몽 야구 소통방에서 최종 조합픽 공유드리고 있고 일본 야구 엠엘비 픽까지 준비되어 있으며 배트맨 로또 픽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링크 누르시고 입장 부탁드립니다.